찬미예수님, 교리신학원에서 성사신학을 강의하고 있는 이용호 베드로 신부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통해서 교리라고 하는 말과 신학이라고 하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교리는 하느님께서 계시하신 신앙의 진리와 교회의 가르침을 말합니다. 가톨릭 교회의 교리는 크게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째, 믿어야 할 교리. 둘째, 믿음을 실천할 계명. 셋째, 하느님의 은총을 받는 방법입니다. 아울러서 우리는 신학이라고 하는 말을 자주 듣는데 신학하면 느끼게 되는 것이 어렵다라고 하는 겁니다. 신학, 테올로지아는 테오, 하느님, 로지아, 이야기. 그래서 신학은 하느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고 삶의 의미를 찾고 이웃과 어울리면서 살아갑니다. 교리신학원은 이 모든 것을 여러분에게 나누어 줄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더 풍요롭고 하느님과 가까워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하느님에 대한 이야기는 전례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선포되는 하느님의 이야기와 우리 삶을 통해서 체험하게 되는 하느님의 이야기가 만나게 되는 곳이 바로 전례입니다. 교리신학원에서 이 많은 것들을 얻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삶의 중심, 가정과 교회와 우리 교구가 더 풍요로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교리신학원에 많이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할 수 있는 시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평화를 빕니다. 저는 프란치스코 전교봉사 수녀회의 백필로메나 수녀입니다. 지난 한 해 코로나로 인해 혼란스러운 상황이었지만 교리신학원에서 함께할 수 있었던 시간은 하느님께서 저에게 마련해 주신 선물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교수진 신부님들을 통해 교리적인 지식뿐만 아니라 하느님을 더 많이 바라보고 싶고 하느님에 대해 알고 싶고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샘솟았는데 이것은 저뿐만 아니라 함께하는 모든 분들이 같은 마음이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동방 박사들이 작은 별빛을 보고 아기 예수님을 찾아 나섰듯이 우리도 교회 안에서 신앙의 불빛을 환하게 밝히기 위해 하느님을 알고 느끼고 마음에 새기는 여정을 함께 걸어가 보는 것은 어떨까요?
찬미예수님, 저는 교리신학원 이 학년 졸업생으로 지금 졸업할 수 있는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이 알다시피 올해는 참으로 힘든 시기를 저희가 겪고 있죠. 아, 제가 어렸을 때 중학교 이 학년 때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을 읽고 제가 이 세상에 나오게 된 존재의 의미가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하느님께서 나를 보내주신 것에 대해서 알고 세례를 받고 견진을 받았죠. 그러나 교리는 그때뿐이었고 저에게 영적 성장을 가져올 수 있는 계기가 된 것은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오십이 넘고 <laughs> 중년을 훌쩍 넘어서는 나이에 교리신학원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세상에서 공부하는 것과 달리 제가 참으로 모르는 게 많고 하느님에 대해서 좀 더 가까이 가고 싶어서 선택한 것이었는데 의외로 그 수업 시간이 저는 너무 행복했고 감사했습니다. 아마 내 일생에서 학위를 어떤 학위를 받아도 이처럼 좋은 기회가 나에게 와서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되고 그 안에 머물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 후배들을 저는 많이 오라고 진심으로 여러분에게 권고하고 싶습니다. 요즘 많은 매체가 있죠. 에스엔에스도 있고 유튜브도 있고 물론 평화방송을 통해서도 우리가 많은 것을 듣지만 실질적으로 원주교구에 있는 우리 교구장 주교님을 비롯한 훌륭한 교수 신부님들의 강의는 교리신학원을 통해서 밖에는 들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좋은 기회를 반드시 선택하세요. Come and see! 와서 보시면 압니다. 환영합니다.